말이 정말 많이 상담이 들어오는 네, 사례고요.
아, 그래요?
기업에서도 어, 신고가 굉장히 많이 되는 사례입니다. 어떤 회사의 임원분이 송별회에서 음식 나올 때까지 우리 즐겁게 해라. 노래를 부르든 춤을 추든 나가 죽든지 이런 막말들을 했던 임원이 있었는데 징계를 받았고요.
뭐?
어떤 임원은 길거리에서 다른 팀장들에게 판매 목표 다 못한 팀장은 밥 먹을 자격도 없으니까 여기서 대가리 박아라. 이런 말을, 예, 이런 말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임원은 심지어 어떤 직원에게 아, 내가 기분 나쁘니까 내가 지금 씹던 이 껌 네가 좀 씹어라.
아, 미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아니,
이거는 심각한데.
그쵸. 미친 것 같은 그런, 예, 발언들을 했죠.
어.
그래서 이 직원들이 견디다 못해서 정신적인 손해배상 보상하라라고 소송을 했는데 인정을 해줬어요.
경찰서 가야 될 것 같아.
어,
오.
아니 어떻게 이런 분들은 뭐 태어날 때부터 입에 걸레를 물고 태어난 건지, 아니 박사님 이런 사람은 어떤 심리를 갖고 있길래 이런 폭언을 하는 거예요?
유형을 나눠보면 한 세 가지 정도 유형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첫 번째 유형은 화풀이. 음, 어, 뭐 집에서 오늘 와이프랑 혹은 남편이랑 싸우고 와서 회사에서 좀 화풀이를 하는 거예요.
감정 쓰레기통. 어.
음,
근데 정작 이분들은 자기가 화풀이를 했다고 생각을 안 하고 혼낼만 해서 혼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 유형은 아까 브이씨알 이창호 과장이 약간 이런 분인 것 같은데 보면은 능력이 없어서 계속 부하 직원들 앞에서도 혼나잖아요.
음. 네.
이런 마음이 좀 불안하니까 이거를 좀 공격적으로. 그러니까 어차피 존경받지 못할 거면 차라리 무서워해라.
어,
뭔가 내면의 불안이나 무시당할 것 같은 걸 예, 좀
그렇지.
자기 방어구나.
예, 자기 방어하기 위해. 세 번째 유형은 뭐 아주 흔하진 않지만 요즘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해서요.
어.
어,
자기도 모르게 어, 혼잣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충동적.
이 세 번째 유형은 아래 사람들한테만 그러지 않거든요.
모든 사람한테.
모든 사람한테.
어.
예를 들어 부장님이 혼냈는데 신입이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그럼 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어.
그러면서 <laughs> 이런 사람은 조금 이제 충동 조절이 좀 안 되는 성향이라 치료가 필요하다.
아.
음, 이런 분들.